11월 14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연천 군민 힐링 콘서트 쎄시봉 공연이 열렸습니다. 특종김기자가 연천까지 직접 다녀왔습니다.
그거 있는 걸로.
여기는 연천 전곡 선사유원지 고인돌 같으신, 연예계 고인돌 같으신 분이 나타나셨습니다. 왕의 귀환 조영남 국민가수입니다. 살짝 얼굴 좀 한번 들어봐 주시죠.
아, 시끄러워.
<laughs> 항상 시끄러워 하시니까. 예. 그래서 연천 전곡 선사유원지에 나타나신 우리 국민가수 조영남 씨. MC는 오늘 김용입니다.
아, 유재석보다 제가 나아요.
김용. 예. 여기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예.
아, 이거 설문조사를 했는데 유재석, 강호동 누구 있을까 해서 김용 제가.
비욘드 엔터테인먼트 김성광 대표입니다. 역시 가왕, 가황이 아니라 모든 거 갖다 붙여도 미사여구가 대적할 만한 게 없습니다. 일단 서울대학교를 나오시고 화개장터를 짱짱하게 하신 우리 영남 형님.
저게 뼈다귀냐 뭐냐?
그 뼈다귀를 모형을 한 거죠. 아니, 예, 선사 유적지에 오니까 형님 잘 어울리십니다.
그런가?
예.
잘 해놨다.
예. 예, 옛날에 다 석기시대에 다 이렇게 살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예. 형님만 노래하고 이렇게 잘 살아오신 거죠. 예. 지금까지 조영남 씨 exclusive 인터뷰였습니다. 나훈아 씨가 이번에 공연할 때 하얀 동백을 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두운 골목길 그대 창문 앞 지날 창문에 비치는 희미한 두 그림자.
왜 날 버리는가. 애타는 이 가슴 할매 잃었어. 복수의 불타는 마음.